자, 아, 이건 또, 자, 하리솔님, 저 판형님 왔고, 브렘논 미나저님, <laughs> 자, 일루션을 왔고요, 지금. 이건 기습인데, 완전히 천솔님. 아, 랄레썸님, 브란놈 미나저님, 판형님. 기습이에요. 개주발 지금, 예, 개주발 지금 버티고 있는데. 아, 이게, 아리솔님 듣고요. 아, 어떻게, 아, 지금 굉장히, 예, 버텼죠. 개공디. 자, 개콘디 놓고요. 날레썸님, 아라솔, 에, 전설 효과썸님 지금, 개주발, 자, 에, 개주발 지금 못 버텼고요. 아, 자. 개주발까지 무너졌으니까 지금 다 무너진 거죠. 지금, 예. 한영님 보이고요. 날썸. 자. 일단 이거 좀, 예, 개주발도 못 버텨. 아, 못 버티네, 지금. 아. 이 사실 굉장히 버티는 지금 힐러인데. 아, 이 점사 지금, 예. 완전히 그 완파로 지금 왔어요. 예, 완파로 지금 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더군다나 기습이고요. <laughs> 자, 이거 완전히 기습당했는데. <laughs>